저희 광장교회는 새벽마다 이 여호수아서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 죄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다루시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장면인데요. 특별히 그 죄 중에서도 감추어진 죄, 그리고 감추고 싶었던 죄, 그리고 숨겨진 죄를 어떻게 다루시는지를 구체적으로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희가 잘 알고 있는 이 죄 지은 아간이라고 하는 사람을 색출하시는 본문의 말씀이 오늘 장면인데요. 먼저 우리 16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16절의 말씀입니다. 이에 여호수아가 아침 일찍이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그의 지파대로 가까이 나아오게 하였더니 유다 지파가 뽑혔고. 아멘. 여호수아는 늘 그랬듯이 아침 일찍 일어나서 하나님께서 일전에 이야기하셨던 것처럼 그 말씀에 순종해서 언약을 어긴 사람을 찾아내고자 제비를 뽑게 됩니다. 이스라엘 지파대로 다 가까이 나오게 했고 먼저 제비를 뽑았더니 유다 지파가 뽑혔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순차적으로 읽어 내려가시다 보면은 유다 지파 중에서도 세라 족속이 뽑혔고 세라 족속의 각 남자를 가까이 나오게 해서 제비를 뽑았더니 삽디가 뽑혔습니다. 지금 이 제비 뽑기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둘러싸고 보고 있는 상황 가운데서 이루어지고 있는 제비 뽑기였습니다. 이후 삽디 가족 그 남자를 다 가까이 나오게 하였는데 말씀에 이르기를 유다 지파의 세라 증손이요 삽디의 손자요 갈미의 아들인 아간이 뽑혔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제비를 뽑고 또 뽑는 그 순간 가운데 어떤 사람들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을 것이고 또 어떤 사람들은 얼마나 마음을 졸였을까 싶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불안하고 두려웠던 사람은 범인인 아간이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범인 한 사람을 찾기 위해서 제비를 계속 뽑게 하셨는데요. 이 제비 뽑기가 얼마나 신묘막측했는지 어떻게 딱 아간이 뽑힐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하나님께서는 이 아간 한 사람을 콕 집어넣고 제비를 한 번, 두 번, 세 번 뽑으셨습니다. 숨겨놓고 죄를 지었고 또 죄를 덮어두고 감춰두고 있었던 이 한 사람 아간을 향하여 어쩌면은 수사망을 하나님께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좁혀간 것입니다. 감춰두고 덮어두고 모른 채 하고 싶었던 죄를 일찍이 미리 자백했으면 좋았겠지만 그는 끝까지 자신의 죄를 숨길 수 있다고 생각했던지 그냥 어떠한 응답도 하지 않고 가만히 숨어 있다가 결국에 발각되는 장면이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저희의 삶도 말씀을 비춰보면서 마찬가지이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끝까지 드러나지만 않는다면 은밀히 홀로 그냥 감춰두고 덮어두고 싶은 죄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죄로 우리를 더럽히지 않고요, 또 그 죄로 우리 가정을 더럽히지 않고 또 그 죄로 내가 속해 있는 공동체를 더럽히지 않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이 제비를 뽑다 해서 뽑다라고 하는 이 단어는 원래 선택되다라고 하는 긍정적인 의미도 있는가 하면은 현재 문맥으로 미루어 보았을 때는 잡히다라고 하는 뜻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아간이 하나님께 잡힌 것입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공동체 내에서 죄를 지은 이 아간을 잡아내셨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점점 아간을 막다른 구석으로 몰아세우셔서 하나님께서는 결국에 아간을 잡아내셨습니다. 제비가 뽑히는 동안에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생각해보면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자백하지 않았습니다. 어쩌면 하나님께서 생각하셨을 때에 몇 번의 기회가 있었는데도 자백하지 않았던 것이 더 큰 죄였을지 모르겠습니다. 저희의 삶을 돌아볼 때도 하나님께서는 저희들에게 그냥 몇 번의 기회를 주시는 것 같습니다. 죄를 짓는 삶일 수는 있으나 그것을 아간처럼 그냥 덮어두고 숨겨놓고 감춰두고 모른 척하고 끝까지 자백하지 않고 마지막에는 드러나 부끄러움을 당할 때까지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몇 번의 자백할 수 있는 기회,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데도 깨닫지 못하고 그냥 은근슬쩍 넘어가려고 하는 것이 더 큰 잘못입니다. 어쩌면 때로는 우리의 양심이 내 안에 죄를 들춰내서 회개로 이끄려고 할 때는 저희는 그 죄를 들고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나아가야 합니다. 내가 하고 있는 말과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것, 그리고 내가 하는 행동이 하나님 앞에서 저울로 달아보았을 때 죄된 것으로 기울어진다면 그것을 하나님께 들고 나아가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내가 지은 죄가 하나님 앞에서 또한 하나님께 범죄한 것이라고 여겨진다면, 그리고 양심이 그것을 내게 이야기한다면 엎드리지 않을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오늘 말씀 속 아간은 제비에 뽑히고 잡히니 이제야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를 고백하기 시작합니다. 우리 20절과 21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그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20절과 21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아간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참으로 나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여 이러이러하게 행하였나이다. 내가 노략한 물건 중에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과 은 200세겔과 그 무게가 50세겔 되는 금덩이 하나를 보고 탐내어 가져갔나이다. 보소서 이제 그 물건들을 내 장막 가운데 땅속에 감추었는데 은은 그 밑에 있나이다 하더라. 아멘. 20절을 보니까요, 이 아간은 자신의 죄를 여호수아에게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미안하다라고 죄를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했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 죄가 사람에게 지은 죄가 아니라 하나님께 지은 죄였음을 숨기지 않고 자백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제야 그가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 앞에서 저지른 죄임을 고백했는데요. 오늘 아간은 자신이 여호수아에게 죄를 지었다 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이스라엘 공동체에게 죄송한 마음을 품었다 하지 않았습니다. 20절의 말씀에 이야기하기를 참으로 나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였다라고 자백을 합니다. 그도 결국에 알았습니다. 어쩌면 그 전에 알았을지도 모릅니다. 그가 탐하여 보고 탐하여 행동으로 옮긴 그 죄는 하나님 앞에서의 범죄함이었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이 말씀을 통해 죄라는 것은 누군가에게 해를 끼치는 잘못이기 이전에 하나님 앞에서의 범죄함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일깨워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사람인데 보고 탐하여 그것을 진짜 행동에 옮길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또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사람인데 거짓을 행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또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사람인데 그냥 나도 모르게 일부러 반도덕적인 행동을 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만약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던 하나님을 경외하던 사람이 아간이었더라면 아름다운 외투 한 벌을 손에 잡았다가도 하나님 생각하면서 벌벌 떨면서 그 잡았던 손을 내려놓았을 것입니다. 또한 은 200세겔을 보고 탐심이 올라왔다가도 하나님 앞에 있다는 생각 때문에 벌벌 떨면서 그 탐심을 이 마음 가운데서 지웠을 것입니다. 그렇지 않았을까요? 그렇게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성결하게 거룩하게 살아보려고 부단히도 애쓰면서 살아가는 모습을 보이면 그 주변의 사람들과 그 가족들과 지인들도 이 사람을 보면서 뭐라고 생각할까요? 아마도 아, 나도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살아가야 되겠구나 생각하지 않을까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아이성 1차 전투의 패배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죄에 대해서 가르치셨습니다. 거룩에 대해서 가르치셨습니다. 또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려주셨습니다. 본래 우리 하나님은 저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사랑의 하나님이시죠. 그리고 말씀에서 우리가 보는 것처럼 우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지게 하시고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분명히 알고 믿고 있습니다만 오늘 말씀은 조금은 달랐습니다. 시기가 달랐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새로운 정체성을 가지고 약속하신 새 땅에 들어가기 이전에 하나님께서는 분명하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루시고 죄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가혹하다 싶을 정도로 이 죄의 문제를 무섭게 다루셨습니다.
아간이 숨기지 않고 앞에서 말했던 것처럼 다 자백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심판의 과정은 멈추지 않고 진행이 됩니다. 그가 자백한 대로 그가 취한 모든 물건들이 그의 장막 안에 있었고 은은 그 밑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숨겨진 물건들을 하나님 앞에 다 쏟아내었습니다. 23절의 말씀인데요. 우리 그 말씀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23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그것을 장막 가운데서 취하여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가지고 오매 그들이 그것을 여호와 앞에 쏟아 놓으니라. 아멘. 오늘 이 23절의 말씀에서도 이 모든 것 가지고 와서 누구 앞에 쏟아내었다고 이야기를 합니까? 여호와 앞에 쏟아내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스라엘 공동체의 대장이었던 여호수아 앞에 이것들을 쏟아 놓았다고 하지 않고요, 하나님 앞에 쏟아 놓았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을 사람들과 비교하면서 또 사람들 앞에서 평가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누구나 다 우리의 삶은 각자가 다 하나님 앞에 있는 삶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 행동이 어떠한가, 하나님 앞에서 내 말이 어떠한가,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바람직한가 라고 하는 것을 스스로가 물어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읽어보면서 참 신비하고 참 신기했던 것이 무엇이냐면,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인물들 모두는 아무 말을 하지 않습니다. 아무 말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여호수아도 각 지파의 대표들도 아간 가문의 사람들도 아무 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냥 이 모든 사람들은 그냥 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그냥 묵묵하게 따르고 있습니다. 쓰라린 패배와 겸손하지 못했던 지난 날들을 돌아보면서 또 공동체 내에서 일어난 이 불미스러운 사건을 아간의 책임으로만 넘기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내게 일어난 일이라 여기면서 그렇게 그냥 묵묵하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무슨 일이 일어날 때 어쩌면 이렇게 아간처럼 싹 잡힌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그 한 사람 때문에 일어난 일이라고 돌팔매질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 앞에서 그 사람이 잘못한 죄일 수도 있지만 하나님 보실 때에는 공동체 내에서 일어난 공동의 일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잘 보시면 아간과 그에게 속한 모든 것, 그리고 가족과 소유물들을 심판하시기 위해서 그들을 이 아골 골짜기로 끌고 가실 때 여호수아 대표의 대장과 이 아간과 그의 가족들만 간 것이 아니라 모든 공동체, 이스라엘 모든 공동체가 아골 골짜기로 다 향하고 있습니다.
이 일은 모두에게 다 괴로운 일입니다. 우리 함께 24절과 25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24절과 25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그 말씀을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사람과 더불어 세라의 아들 아간을 잡고 그 은과 그 외투와 그 금덩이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딸들과 그의 소들과 그의 나귀들과 그의 양들과 그의 장막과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고 아골 골짜기로 가서 여호수아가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우리를 괴롭게 하였느냐? 여호와께서 오늘 너를 괴롭게 하시리라. 온 이스라엘이 그를 돌로 치고 물건들도 돌로 치고 불사르고. 아멘. 장면을 상상해 보시면 여호수아가 아간을 데리고 앞장서서 갔고요. 그 사이에 9개의 멸망당할 대상들, 은과 외투와 금덩이와 아들들과 딸들과 소들과 양들과 장막과 그에게 모든 속한 것들이 그 사이에 있고요. 이 멸망당할 9개의 대상들을 둘러싸고 이스라엘 전체 공동체가 아골 골짜기로 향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 모든 결과에 대한 참혹한 이 결과를 이스라엘 공동체 모두가 다 함께 동참하고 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공동체에 일어나고 있는 일에 대해서 그냥 아간의 죄라고 여기면서 괴로워하지 않을 수도 있었고요. 그냥 판단하고 평가하고 아간이 한 사람 때문이라며 당연한 듯 돌로 치고 끝날 수 있었는데, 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이런 일이 우리 공동체에 일어날 수가 있지? 일어난 이 일은 괴로운 일이구나 하는 마음으로 아간의 죄를 보고 있었습니다. 온 백성이 다 보고 있는 상황에서 제비를 뽑았던 것이고요. 굉장히 모두가 다 긴장스러운 일이고 스트레스입니다. 제비가 뽑혀서 아간이 발각이 되었고 잡혔고, 그가 모든 것들을 다 갖고 와서 여호와 하나님 앞에 내어놓는 것도 긴장스러운 일입니다. 그리고 여호수아를 앞장세워서 모든 공동체가 다 같이 아골 골짜기로 향하는 상황도 괴로운 일입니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이야기했습니다. 너가 왜 우리를 괴롭게 하느냐라고 하면서 말입니다. 정죄하는 것을 넘어서 모두가 그 아픔을 공감하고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희에게도 이와 같은 모습이 있기를 원합니다. 죄를 멀리하고 심각한 죄를 범한 이를 심판하고 그 죄가 일어나지 않기 위해서 그 죄를 제거하는 것도 중요한 것이지만, 한 공동체 안에서 일어난 일이라면 이 일에 대해서 괴로워할 줄도 알고 공동체적 양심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다 같이 나아가는 것도 필요합니다. 오늘 하루 먼저는 하나님 앞에서 내 죄를 들춰내서 회개하시면서 동시에 거룩함을 잃은 이들을 기억하시면서 판단하고 정죄하는 데 급급한 것이 아니라 나 역시 괴로워하기도 하고 스스로와 공동체 전체의 거룩함을 위하여서 중보하실 수 있는, 그래서 우리 광장교회가 하나님 앞에 서서 거룩함을 잃지 않고 쓰임받는 귀한 교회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기쁨으로 거룩하게 나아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